지난번에 이어 바로 바이오돔 쪽으로 가보기로 합니다. 그러니까 아직 안 열린 문이 어디더라? 오! 문이 열렸는데 바로 카이즈들이 튀어나오는군요. 다행히 강력한 무기와 방어구로 쉽게 잡아줍니다. 오예! 과학원료 풍년이네요. 정중앙 방으로 왔는데 어, 이 방 어디에 쓰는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분명 업데이트되면서 여기에도 뭔가가 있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으니 좀 이상합니다. 자, 이제 바이오돔으로 올라가 봅니다. 가는 길에 먹을 것들이 떨어져 있으니 겸사겸사 주워갑니다. 올라오니 로봇들이 반겨주는군요. 이 로봇들은 생긴 것도 귀엽고 목소리도 귀여운데 도대체 왜 인간을 공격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선반에 있는 스캐비도 먹어줍니다. 칠판을 보는데 어, 금붕어와 함께 바이오돔과 그래프 그리고 반지가 그려져 있군요. 업데이트가 되고 처음 온 연못연구소이니 칠판도 꼼꼼히 보기로 합니다. 금붕어의 이름은 트루디 이 세라는 것 같은데 트루디는 아내의 이름이니 아내의 이름에서 따온 것 같습니다. 그림을 보면 물고기들로부터 암모니아를 받아 어떠한 과정을 거쳐 질산으로 만들어 내보낸다는 것 같군요. 오른쪽에 그래프의 효율이라고 적히고 태양이 그려진 걸 보면 바이오돔의 조광 효율이 극대화될 수 있도록 돔을 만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검은색은 그렇다 치고 빨간색으로 따로 그린 것들은 의미가 있는 걸까요? 금반지와 구름, 금붕어와 바이오돔의 산성도가 붉은색으로 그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직 무슨 단서인진 잘 모르겠지만 십팔 시라고 따로 표기된 것을 보니 언젠가 저녁 여섯 시쯤 다시 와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도 잘 모르겠으니 이 칠판의 내용은 대강 바이오돔이 각도 계산을 통해 어떠한 날씨에도 효율적으로 햇빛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고 생각하기로 합니다.
옆에 메모가 떨어져 있었는데 햄스테스트 칠 일차에 대한 내용으로 질소 순환 수준은 최적의 상태이며 방울토마토는 힘이 없고 처진 모습이라고 합니다. 아직 근육양배추가 만들어지기 전의 이야기인 것 같은데 앞서 칠판에서 본 것처럼 식물을 키울 때 중요한 질소 순환에 대한 내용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아내 트루디가 반지를 연못에 던져버렸다는 이야기와 잉어 부인의 반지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예전에도 보았던 자료인데 혹시 힌트를 숨겨놨을까 싶어서 읽어보았습니다. 내용은 대강 반지를 잉어가 삼켰고 잉어의 목에 반지가 걸린 것 같아 웬델 박사가 토엔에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잉어가 부인이라고 하며 트루디 이 세라고 하는군요. 음, 칠판에 트루디 이 세라는 이야기는 이해가 됐지만 따로 힌트는 찾지 못했습니다. 뭐 어쩔 수 없군요. 저도 언젠가 반지처럼 잉어에게 한번 먹혀봐야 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장소들에도 혹시 뭐가 있을까 싶어서 샅샅이 둘러보았습니다. 하지만 특별한 것은 없어 보입니다. 다시 중앙 쪽으로 와서 바이오돔을 열어보았습니다. 예전에는 바로 근육양배추가 자라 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양배추가 없군요. 오토 모드로 돔을 열고 연못 슈퍼칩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어, 근육양배추가 자랄 때까지 일주일이 걸린다고 자료에 적혀 있었는데 물약이 시급하니 나중에 다시 와서 가져가야 할 것 같습니다. 혹시 바이오돔이 켜지며 추가로 열린 장비가 있는지 보았지만 그런 것도 없어 보입니다. 어, 놀래라. 밖에서 보이는 이 연구소에 들어가곤 싶은데 아직 들어갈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어쩌면 반지와 관련 있을지도 모르니 나중에 다시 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연못연구소는 떡갈나무 연구소와 가까워서 바로 가보려는데 유구치가 있군요. 그런데 늑대거미 소리도 들립니다. 어디지? 주변에 있긴 한데 좀 떨어져 있나? 음, 아무리 둘러봐도 안 보이니 좀 떨어진 곳에 있을 것 같습니다. 장비만 챙겨서 유구치를 깨고 바로 도망가기로 합니다.
조심조심. 오, 오! 아니, 내 발 아래였어? 어, 왜 못 봤는지 모르겠지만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등잔 밑이 어둡다는 옛말은 사실이었습니다. 어, 그래도 유구치는 귀중하니 챙겨가기로 합니다. 앞으로는 나뭇잎 아래도 잘 봐야 할 것 같군요. 업데이트가 덜 된 버거를 만나러 왔습니다. 연못 슈퍼칩을 내밀자 버거가 낚아채듯 가져가는군요. 해낼 줄 알았습니다. 잠시 업데이트하는 동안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보니 연못연구소에 가있는 동안 근육양 배추는 손에 넣었습니까? 정말 영양 만점인데 말이죠. 후, 훨씬 낫군요. 제 진단 모듈이 다시 복구되었습니다. 확인해보니 스페이서의 확대 셀이 망가진 것 같습니다. 어, 확대 셀? 확대 셀은 스페이서가 물체를 확대시키는 단계에서 내부 원자 에너지를 조절하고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단순히 말해서 그것은 물체가 과하게 커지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좋은 소식은 제가 여분의 셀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쁜 소식은 이게 비었다는 것이죠. 비었다고? 확대 셀은 특별한 혼합물로 채워져 있습니다. 박사님의 또 다른 놀라운 발명품이죠. 잠시만 기다리시면 스캐비의 확대 셀 혼합물 레시피를 전송하겠습니다. 에러, 디렉토리를 찾을 수 없습니다. 뭐 대충 정보가 없다는 소리. 확대 혼합물의 혼합식에 대한 정보가 메모리 안에 없었던 모양입니다. 아마 다른 슈퍼칩에 있을 것 같습니다. 확대 셀을 채우고 당신이 집에 가기 위해서는 레시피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마치 온 우주가 당신을 정원에서 못 나가게 만드는 것 같군요. 하지만 아마 당신이 여기에 온 것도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만약 준비를 마친다면 다른 슈퍼칩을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아우, 화나. 아, 진짜 화나. 한 대만 때리자, 이놈아. 한 대만. 아우. 아니, 버거 녀석은 아는 게 하나도 없어. 허. 일단 레시피를 보는데 새로운 꽃가루 포탑이라는 레시피가 생겼습니다. 들어보니 곤충들이 쳐들어올 수도 있다는데 과학 원료도 많겠다 사가기로 합니다.
혼합물에 대한 정보도 뜨긴 했는데 어, 몇 개가 비어있군요. 이거 레퍼토리를 보면 다음도 껍질 종류일 것 같은데 대충 넣어볼까 싶기도 합니다. 어쨌든 버거의 말대로 다음 연구소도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연구소는 안개연구소입니다. 하지만 가기 전에 할 일이 따로 있습니다. 예전에 청자님 중 한 분께서 제초제를 껌으로 막아 안개구역을 정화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마침 그곳에 갈 예정이니 이참에 먼저 껌으로 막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음, 가기 전에 옷부터 고쳐야 할 것 같군요. 재료를 모으러 가긴 귀찮으니 그냥 강화하기로 합니다. 유충 가죽판이 필요하네. 레시피를 보니 유충 가죽 토막이 또 필요하다고 합니다. 유충 가죽 토막은 어디 보자, 그라인더에서 만들 수 있다는군요. 저는 건설 재료로 버섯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한동안 그라인더를 쓰지 않았습니다. 이 덕분에 오랜만에 쓸 수 있을 것 같군요. 바로 유충 껍질을 갈아줍니다. 이렇게 강화를 하면 아마도 내구도가 회복될 거고, 그럼 개미귀신을 잡으러 가지 않아도 되겠죠? 옷만 고치고 바로 출발해야 할 것 같습니다.